여기에 이제 원인 물질, 이게 이제 어떤 거냐 하면 주로 동양인의 경우에는 콜레스테롤이 뭉쳐서 만들어지는 게 80% 정도, 서양인의 경우에는 칼슘, 마그네슘 이런 미네랄이 달라붙어서 만들어지는 게 한 7, 80% 이렇게 좀 차이를 나타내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기름 성분들을 서양인이 더 동양인보다 좀 많이 먹는 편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양인은 콜레스테롤로 이게 생긴다. 자, 이 이야기는요, 동양인은 에너지 생산량 부족으로 몸에서 콜레스테롤을 좀 더 많이 만들어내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가 서양인보다 높아서요, 그런 것들이 담낭으로 들어와 가지고 있고, 수분을 적게 섭취하다 보면 얘네들이 이제 쫄아듭니다. 그래서 뭉쳐서 만들어지는 그런 개념으로 저는 보거든요. 자, 결론적으로 콜레스테롤 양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키토산은 콜레스테롤을 줄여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식약처가 인정을 한 그런 기능성이죠.